차트 분석해준 남자 셀레나입니다. 오늘 추천주는 차트 살펴보시죠. 로보티즈 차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예전에 찍었을 때, 음, 에이비씨 이렇게 올라간 차트고, 여기서 여기에 대한 조정이 있기 때문에 여기 좋은 정보가 뜬다고 하더라도 지금 잡는 거는 좀 무리수가 있다. 왜냐하면 좋은 정보가 있기 전에 이미 매수한 사람들이 있었고, 이 매수한 사람들이 이익 실현을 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조정은 올 것 같다. 그 조정이 올 때 타점을 다시 한번 분석을 해보고, 어, 좋은 대응바야 대응을 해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그런 타점이 온 것 같아서 사실 오늘 저도 계속 이 종목 보고 있었거든요. 근데 로보티즈 자, 간단하게 살펴보면 이전 파동에서의 육일팔 라인의 고점에서 저항이 있었고, 또 삼팔이 라인에서 저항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 두 개 라인이 굉장히 좀 중요하다. 그래서 이거 반드시 체크해 놓고 가셔야 됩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지금 두 개 라인이 반드시 체크, 삼만 천육백오십 원하고 이만 팔천 라인을 반드시 표시해 놓고 가셔야 된다. 뭐 지금 잡으신 분들, 만약에 오늘, 어, 최근에 잡으신 분들은 어, 홀딩을 하신다 그러시면 저는 삼만 천, 삼만 칠천삼백오십 원까지는 어, 괜찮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이평선들도 지금 이격도가 벌어지면서 추세가 좀 나와가고 있고, 이 추세 이격도를 줄이기 위해서 지금 어느 정도의 조정 단계다. 그래서 지금 손절이나 이런 걸 생각을 하시는 게 아니라 꾸준하게 매수를 담아보실 단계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이만 팔천 라인을 좀 기다리고 있어요. 손익비가 조금 더 좋았으면 좋겠다. 그래서 왜 기다리고 있냐면, 이전 파동에서의 삼팔이 라인을 보게 되면 굉장히 많이 부딪혀 있거든요. 일 차적으로 한 번 부딪혔고, 두 번 부딪히고 또 내려갔고, 세 번 올라와서 한 번 부딪히고 또 네 번 올라와 또 부딪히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지받으면서 움직였었던 모습인데, 근데 이 지금 위에 라인 삼만 천육백오십 원 라인도 이전에 한번 고점에 저항을 준 다음에 추세가 꺾였잖아요. 그 뒤로 다시 한번 위쪽으로 올라와서 고점 저항 주고 지금 한 번, 두 번, 세 번 땅땅땅 이렇게 두드리고 있는데, 어쨌든 지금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는 삼만 삼천사백오십 라인은 넘기지 않은 상태니까 아직까지는 조금 좀 이런 게 아닌가라고 싶기도 한데, 지금 알에스아이, 엠에이씨디를 보면 충분히 좀 매수를 하고 싶거든요. 근데 본격적으로는 아마 한번 위, 위에 상단 넥라인이나 아마 위쪽 라인을 터치하지 못하고 다시 한번 좀 내려오준 타점이 오지 않을까. 아, 꼭 내려와야 됩니다. 제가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좀 기, 어, 좀 하고 싶다. 그리고 일단 여기 라인이 만약에 깨진다고 하, 한다고 하더라도, 어, 대응을 좀 잘 해볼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안 오면 말고요. 안 오면 말고. 안 오면 뭐 내 거 아닌 거고, 뭐 어쩔 수 없는 거고. 근데 또 어, 돈피디님 영상 마친 다음에 또 좋은 리포트 띄워주실 거니까 그거 참고해 보시면 제가 또 왜 주목을 하고 있는지 또 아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 라인으로 보게 되면 지금 현재, 어, 현재 파동에서부터의 그 거리를 살펴보면 이게 저점일 수 있는 확률도 되게 높아요, 지금. 왜냐하면 피보나치 상으로 위에서 아래로 그려봤을 때 육일팔 라인이 딱 맞아 떨어지고 위에 고점이 맞아 떨어지고 삼팔이 라인에도 고점이 딱 맞아 떨어지거든요. 그러면 위쪽으로 한 파동 올릴 수 있는 확률이 높다. 그래서 일 차, 이 차로 나누면 삼만 칠천삼백오십 원 그리고 사만 팔백 원 부분을 단기적으로 예상을 해볼 수가 있고, 만약에, 어, 못 잡으신 분들이 있다라고 하시면 저는 이만 팔천 원을 기다릴 건데 이만 팔천 원을 기다린다라고 하면은, 어, 전고점을 뛰어넘을 때까지 저는 홀딩을 할 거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장기적인 관점에서, 어, 제가 계속 대응 영상을 올릴 겁니다. 그래서 로보티스 제가 주목하고 있는 종목이고 관심이 많은 종목이다. 여기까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이 아래, 아래까지 내려올 확률은 많지는 않아요. 많이 내려와도 여기가 적정 타이밍이다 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고, 뭐 최대로 내려와도 이만 이천 원 보고 있는데 이만 이천 원까지는 내려올 수 있는 악재들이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현재 기준에서 보면. 어, 돈피디님 이후에 그 리포트 영상 참고해 주셔가지고 좋은 대응 하셨으면 좋겠네요. 이거 주기적으로 로보티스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